매일 저렴한 가격에 꿀매물만 소개하는 귀여운 정보꾼 달달이에요. 오늘은 인천 중구 신흥동 1억대부터 가능한 단지형 신축 현장. 게다가 자녀세대 특별 할인 중인 초특급 기회예요. 교육, 생활, 교통까지 완비된 알짜 입지. 그럼 빠르게 스타트. 포인트 하나, 1억대 단지형 주상복합. 요즘 아파트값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 여긴 1억 후반부터 시작하는 단지형 현장이에요. 무려 38층, 4개 동, 총 640세대 대단지로 관리 잘 되고 커뮤니티 환경도 깔끔해요. 이 가격대에서 이 규모 찾기 거의 불가능이에요. 포인트 둘, 위치가 핵심. 제2경인고속도로까지 차량으로 5분. 차로 인천 전역 이동도 빠르고 출퇴근 동선도 훨씬 편해요. 특히 인하대병원까지 5분 거리라 생활 편의성은 물론 의료 접근성도 탑급이에요. 포인트 셋, 교육 인프라 완비. 단지 안에 어린이집이 바로 있고 신천초등학교 도보 1분, 신흥중학교 도보 4분이에요. 아이 키우기 좋은 학세권 입지. 매일 등하굣길이 안전하고 가까워서 부모님 마음도 편안해요. 포인트 넷, 알찬 내부 옵션. 붙박이장, 3구 가스레인지, 광파오븐렌지, 욕조까지 기본 제공. 소형 평형이지만 실속 있는 구성이라 신혼부부나 1에서 2인 가구에게 딱이에요. 특히 고층 뻥뷰 세대는 조망이 시원하게 뚫려 있어서 집안에서도 답답함이 전혀 없어요. 정리해드릴게요. 가격 1억 후반 자녀세대 한정, 규모 38층 640세대 대단지, 위치 제2경인고속도로 5분, 인하대병원 인근. 포인트 학세권 플러스 고층 뻥뷰 플러스 실속 옵션. 오늘의 현장은 어떠신가요? 1억대 대단지 자녀세대 할인은 오래 안 갑니다. 실입가 낮고 혜택 높을 때 잡아야 진짜 내 집 마련이에요. 그럼 달달이는 또 집 찾으러 갑니다. 아, 여러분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만 꾹 부탁드려요. 그럼 이만 뿅!